모든 종교단체가 축소 시대가 왔어요. 축소. 옛날에는 확대 시대예요. 확대 시대는 종교든 어린애든 뭐든지 확대가 됐어. 애도 많이 놓고 뭐든지 확대했죠.
예.
그런데 갑작스럽게 코로나가 오고 나서부터 축소 시대가 오기 시작하죠.
예.
근데 애기 안 낳는 거는 내가 30년 전부터 경고했고, 이렇게 저 뭐든지 축소가 돼가는 거야. 밤늦게까지 돌아다니는 사람들이 마누라가 있는 집으로 빨리 돌아가는 것도 축소 시대가 온 거야. 옛날에는 좀 늦게 다니던 사람들이 요새는 저녁만 되면 커피숍이 사람이 별로 없어요. 좀 그런 게 있죠.
네.
그러니까 이게 축소 시대는 인구만 축소되는 게 아니라 모든 것이 축소가 돼요. 사람들 마음도 움츠려져. 소비도 움츠려지고, 절에도 잘 안 가고, 교회도 잘 안 가요. 이렇게 축소 시대가 왔습니다.
네.
밖에 나다니던 사람들이 들어앉아 있으려고 그래. 잘 안 나가려고 그래요. 알겠죠?
네.
그것만 축소된 게 아니야. 경기도 축소되는 거야. 그리고 사람들 마음도 움츠려지고. 이거는 심판 시대가 와서 그렇습니다.
네.
내가 와면서 오므로써 이런 여러 가지 현상이 일어나고 있어요. 그리고 한반도는 지금 3차 대전 중이죠.
네.
그 3차 대전 중이라서 동방의 예루살렘이라는 이 서울이 갑자기 축소가 되어버린 거야. 교회 가는 것도 못 가고, 뭐 사람들이 다 개인주의로 빠지고 집에서 안 나가려고 그러고, 이런 시대에 여러분들은 하늘궁에 온 것은 대단한 거죠?
네.
그래서 다 축소되는데 확장되는 거는 우리 하늘궁이 확장.
네.
지금은 이 1억 평이라는 이 주변을 우리가 이렇게 둘러싸지만은 나중에는 미국에도 생기고 뭐 카나다에도 생기고 전 세계에 생기죠.
네.
그 하늘궁은 확산돼 가는 거예요. 확산돼 가면서 그 귀찮게 맨날 가서 그냥 매달리고 기도하고 이런 것보다는 우리 생사 문제가 간단해. 복잡한 게 아니야. 평생을 바쳐서 새벽 기도하고 뭐 이럴 이유가 없어요. 무슨 말인지 알죠?
네.
그 전부 다 되지도 않는 걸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거야. 그냥 하늘궁에 와서 축복받으면 끝날 일을.
네.
그러죠?
네.
세상 사람들이 앞으로 복잡한 데로 갈까? 축소된 데로 갈까? 축소된 데로 가는 겁니다. 알았죠?
네.
옛날에는 막 떠벌리는 걸 좋아하던 사람들이 지금은 실용주의로 나가요. 축소. 그래서 반도체가 점점 작아지죠?
네.
핸드폰도 점점 작아질 거야.
네.
그렇게 돼가죠?
네.
그러니까 이런 축소 시대에는 거기 맞춰서 따라가야 돼. 그래서 우리 하늘궁은 이 세상의 축소 흐름에 반대되는 거. 일로 온 사람들은 이제 백궁 낙원으로 가죠?
네.
그러니까 거기서 이 축소 시대에 우리 하늘궁을 찾아온 여러분들은 대단히 복이 많습니다. 알겠죠? 저출산, 저생산, 저소비 뭐 이런 게 지금 유행입니다.
네.
그래서 우리는 지금 우리나라 사람은 1%, 0.1%의 아기를 낳고 있고 저 동남아에서 온 사람들이 0.6% 정도 애를 낳아요. 그리고 우리 순수한 한민족은 애를 안 낳는 거야 지금. 전부 동남아에서 온 여자가 우리나라 남자 만나고 애 낳는 거지. 우리나라 사람이 우리나라 사람 낳아서 애 낳는 건 1%밖에 안 돼. 굉장히 지금 어렵죠?
네.
이런 시대에 여러분들이 하늘궁을 왔고 우리는 이제 미래 인류들은 큰 희망이 없습니다. 알았죠?
네.
근데 여러분들은 천년낙원에 들어온 거야. 알았죠? 그래서 우리가 지금 페트병에 물을 먹으면 우리가 플라스틱을 많이 먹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지금 먹는 밥이나 우리가 먹는 반찬에는 플라스틱이 많이 들어있죠.
네.
근데 우리의 2세들, 지금 낳아놓은 우리의 애들은 우리보다 10배를 먹게 돼 있어요. 우리보다 10배. 플라스틱 가루를 우리보다 10배 먹어야 되고, 황사도 우리보다 10배를 먹어야 되고, 초미세먼지도 우리보다 10배를 먹어야 되고, 쟤들 건강은 유지하기가 어려워요. 지금 2세들, 지금 이 젊은 애들은 앞으로 이 우리가 만들어낸 이 쓰레기 세상을 살아가기 어려워져. 이제 이해가죠?
네.
이거 애만 낳다면 이상한 애가 나오는 거예요, 지금도. 뭐 아토피다 뭐다 우리 어릴 때는 구경도 못한 병들이야 전부. 그리고 뭐 심장이 안 좋다 어디가 애들이 정상적인 애가 별로 없어. 전부 엄마 아빠를 괴롭히고 그냥 엄마는 자식을 미워하고 자식은 부모를 원망하는 거예요. 왜 원망하냐? 이렇게 경쟁이 치열한 사이에 왜 나를 낳아가지고 서울대학을 못 보내가지고 내가 이 모양 되게 나를 낳냐 이러는 거야. 그래 안 그래? 뭐 머리라도 좋게 해주든지 아니면 재산이라도 주든지 이게 안 되는 나를 낳아가지고 내가 이렇게 산포를 하고 결혼도 포기, 연애도 포기, 출산도 포기, 모든 걸 포기하게 해놓고 당신이 내 부모야 이렇게 대두는 거야. 이거 기가 막히죠?
네.
그러니까 이런 시대에 여러분들이 해결할 길은 하늘궁 오는 길밖에 없어요. 알았죠? 그러니까 우리가 이렇게 가만히 있지만 우리의 2세들이 앞으로 겪어야 될 고통은 기후도 우리보다 더 춥고 더 더워져요. 참기가 어려워 애들이. 지금은 우리가 이상기온을 만나서 그래도 비라도 한 번씩 오고 이러죠. 나중에는 비도 적게 오고 기후도 이상하고 날씨는 겨울에 더 춥고 여름에는 더 덥고 지금보다 기후가 10배가 나빠져요.
앞으로 한 20년 후에는. 그러면 그 애들이 어떻게 견디냐 이거야. 이렇게 날씨가 요 정도인데도 애들이 지금 못 견디겠다 샀는데 뭐 황사가 지금보다 10배가 올 거고 우리가 먹은 황사보다 걔들은 10배 먹어야 돼요. 우리의 자식들은. 그런데 우리의 손자들은 말할 것도 없어요. 바다에 나가면 전신에 쓰레기고. 알겠죠?
네.
여러분들 집에 나오는 쓰레기를 한 달만 방에다 그대로 집에다 놔둬봐. 못 살아요. 모든 쓰레기를 집안에다 한번 넣어놓고 1년 내내 버리지 않고 한번 싸놔봐. 못 살겠죠?
네.
근데 애들은 그때 걔들은 그거 10배로 더 고통스러워요. 뭐 길거리 지나가도 막 쓰레기 냄새가 나고 이 사회가 그렇게 썩어가고 있다는 걸 알아야 됩니다. 알았죠?
네.
그런데 신인이 오는 거야. 알았죠? 그래 그들을 그런대로 그들을 좀 구해내겠죠?
네.
근데 그 중에서 하늘궁 오는 사람이 최고야. 알았죠? 그래서 여러분들은 우리의 2세, 3세들의 고통에 비해서는 여러분들은 천국에 있는 거야. 알겠죠?
네.
그걸 생각해서라도 내가 호주머니 비닐을 넣어다니면서 똥 주워 담고 그러죠?
네.
이런 정신을 가지고 있어야 돼. 이대로 놔두면 애들 쓰레기더미 속에서 나중에 병들어 죽어요, 전부. 이제 이해가죠?
네.
왜 신인님은 저런 말을 할까? 나는 미래가 알고 있잖아.
네.
그래서 내가 비닐로 넣어 다니고 뭐 똥도 치우고 나는 그래요. 그러는데 사람들은 그걸 더럽다고 생각하고 깨끗하게 안 해. 알았죠?
네.
우리 애들 자취방에 한번 들어가 보세요. 이게 방이 아니야. 방이. 남의 먹다 남은 거 뭐 이것저것 저거 멋대로 어디로 놓고 말이야. 거기서 들어자빠져 그걸 자취생활이라고 하고 있어. 정말이야. 그건 사람이 사는 게 아니야. 걔들이 먹는 음식이 우리가 옛날에 먹던 음식하고 완전히 달라요. 이 애들이 이게 어떻게 되겠냐고. 이 애들이. 알았죠?
예.
네.
우리는 정말 허경영 말을 들으면 환경 문제도 좋아져. 내 이웃에 뭐 소음 가지고 싸울 필요가 없어. 아이고 애 많이 낳아서 시끄러운 천장에 있으면 부러워해야 돼.
네, 맞아요.
어머 저 집이 참 애국자야 이래야 되는 거야. 근데 올라가서 말이야 당신 내 혼자 조용히 사는데 왜 이리 시끄러워. 칼로 와서 찔러. 이게 됩니까?
안 됩니다.
누가 애 낳고서 무서워서 애 못 낳겠네. 알겠죠?
네.
이렇게 우리는 이웃들하고 사이좋게 지내야 됩니다.
네.
알겠죠?
네.
어머 지금이 이래도 살기 좋을 때 나중에는요 위에서 우당탕 하면 그냥 전부 칼 들고 올라가서 찔러. 그런 시대가 와요.
안 봐주는 거야. 내가 왜 지금 이런 걸 떠드냐? 여러분들이 깨달아야 돼 지금. 알았죠?
네.
내 이웃의 소음이 어린애들이 소음을 내면은 아이고 이 어린애가 없는 세상에 아이고 참 애 소리 나서 부러워 죽겠어 이래야 돼. 애 있는 게 무슨 큰 죄 짓는 것 마냥 사람을 위축을 시키면 누가 애를 낳노? 그래 안 그래요?
네.
동네 사람들이 막 애 소리만 나면 서로 달려와서 서로 안아주려고 그러고 서로 즐거워하고 해야 되는 거야. 맞죠? 근데 애를 갖다가 무슨 원수 마냥 이 아파트 단지에 살면서 자식이 있는 사람을 무슨 이상하게 흘겨보고 말이야. 칼 가져와서 찌르고 말이야. 그 애 좀 조용히 좀 하라. 누가 애가 조용해져? 그래 안 그래요?
네.
우리 시골에서 막 뛰어놀았잖아. 애들은 뛰어놀아야 되는데 아파트에다 가다 나니까 애들이 그 모양이지. 그걸 이해를 해야지. 그러잖아요. 이래가지고 전부 자식 안 낳게 만드는 거야 그냥. 아니 여러분이 자식 안 낳게 더 서둘러 그냥. 왜 애를 키우고 있냐고. 그럼 조용히 혼자 있으면은 해결이 되나?
안 됩니다.
나라 망하는 겁니다. 나라도 망하는데 지금 선진국에서는 한국의 인구 없어진다고 난리야. 그래서 내가 이야기하는 건 영적인 겁니다.
예.
우리는 하늘궁은 우리나라가 아름답게 있을 수 있도록 좀 모범이 되어야 됩니다. 우리가 막 영향을 줘야 돼. 애 우는 게 어떠냐? 어머 애가 집에서 떠들면 떠드는 거지. 왜 소음을 가지고 시비 거냐? 잠 못 자면 못 자는 거지. 저 애가 우니까 사람 사는 데 같잖아. <laughs> 아니 옛날에는 면사무소 가도 애가 울고 있고 동사무소 가도 애가 울고 그랬어요. 요새는 뭐가 조용하게 면사무소가, 아 이거 동사무소 가면 죽은 데 같아. 죽은 데. 무슨 소리 하나 내는 사람이 없어. 조용하게 앉아서 은행 가도 조용하게. 이게 뭐 하는데요? 옛날에는 그냥 은행 가도 애들이 막 이리 뛰고 저리 뛰고 사람 사는 것 같았는데 요새는 동사무소 가면 조용하게 이 무슨 서로 눈을 내려봐, 쪼를 째려봐. 누가 말만 한마디 하면 째려보는 거야. 아 무슨 죄인들도 아니고 그게 뭐야? 아 서로 밝게 웃으면서 아이고 어서 오세요. 그리고 막 애가 이리 뛰고 저리 뛰고 동사무소가 좀 그래야 될 거 아니야? 이거는 무슨 시체들이 앉아있는 거야. 알겠죠?
네.
이거는 우리가 안 좋은 길로 가고 있다. 이걸 우리가 먼저 브레이크를 밟아야 돼. 알았죠?
예.
절대. 우리가 이런 떡을 먹잖아. 이걸 입으로만 먹을 게 아니라 마음으로도 좋은 걸 매일 먹어야 돼.
예.
그러면 우리 후손들이 나중에 좋은 환경에서 살아가게 되는 거예요.
예.
물론 내가 심판을 하지만은 그때까지는 여러분 2세들이 살아야 되잖아. 그래 여러분들도 살 거 아니야.
맞습니다. 맞아요.
알았죠?
예.
내가 이렇게 말을 하는 것은 시대가 축소 시대가 왔다. 확대 시대는 끝났다. 뭐든지 옛날에는 사람들하고 어울려서 동네 사람들이 지냈는데 지금은 아파트에 갇혀가지고 이웃하고 확대되는 시대가 아니다. 알겠죠?
네.
옛날에 노나 먹고 했는데 지금은 아파트에 갇혀가지고 옆집에 떡을 가져가면 아래 위로 훑어보고 여기 무슨 약을 넣은 거 아니냐고 이렇게 겁을 낸다 이 말이야. 그런 시대가 되니까 불안하죠?
네.
이걸 내가 좀 별로 좋지 않게 보는 거야. 알았죠?
네.
그래서 옛날에는 이 확대 시대야. 사람을 만나서 즐거움을 얻었는데 지금은 혼자서 유튜브 보고 즐거움을 얻어야 돼. 그러니까 전부 고독하게 됐죠?
네.
그죠?
네.
옛날에는 동네 사람끼리 모여서 뭐 이렇게 대화를 하면서 이렇게 즐거웠는데 이제는 혼자 숨어가지고 심지어 아빠하고 아들이 여행을 가도 아빠는 아빠 핸드폰 쳐다보고 아들은 아들 핸드폰 쳐다보지 아버지 얼굴 안 봐. 그러면 되겠어요?
안 됩니다.
이게 핸드폰이 유일한 친구니까 그렇게 돼버린 거야. 이런 시대가 오고 있어. 축소 시대야. 사람을 바라보면서 즐거워 뭐 서로 기뻐하고 이런 시대가 아니야 이제. 알겠죠?
네.
같이 가면서도 아버지하고 아들이 같이 여행을 가면서도 서로 안 쳐다봐. 뭘 봐요? 핸드폰만 보고. 아들이 아버지를 안 쳐다봐요. 그렇겠죠?
네.
예? 근데 옛날에는 안 그래. 많이 다르죠?
네.
그래서 우리는 이런 시대는 저종교, 저출산, 저생산 이런 시대는 갈수록 고립되어 가지고 방에 처박혀 있는 사람이 늘어나는 거야. 알겠죠?
네.
이거는 좋은 현상이 아니야.
네.
자, 그리고 우리는 웃으면서 밝고 이웃들한테 대화하고 대화를 하면서 그 사람들을 하늘궁으로도 가자 그러고 좋은 길로 인도해야 되겠죠?
네.
하여튼 이렇게 내가 이야기해 주는 거는 여러분들이 앞으로 있는 동안에 그 동안만이라도 지구가 조용해야 돼. 알았죠?
네.
애 울음소리는 괜찮아. <laughs> 그래요. 시간이 없으니까 오늘은 서둘러야 됩니다.
네.
오늘 서둘러야 되니까 이걸로 끝내겠습니다. 단체 에너지 우리.